좌표 공간에서 선분 AB의 XY 평면 위로의 정사영의 길이가 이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거의 이거 위로 정사영 길이가 이거고, 그 다음에 ZX 평면 위로의 정사영 길이가 2일 때 선분 AB의 길이는 한네. 이게 뭔 개소리지? 그럼 선분 AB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면요. 선분 AB의 지금 길이도 알 방법이 없죠. 그치? 길이가 L이라고 해봐요. 그 다음에 이거의 방향이 있을 거예요. 그쵸? 방향이 A, B, C라고 해볼까요? 이 방향이. 자, 그러면은 이 XY 평면 위로 정사영이기 때문에 XY 평면이랑 지금 얘랑 이루는 각을 한번 찾아보면요. XY 평면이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해주시면은 지금 AB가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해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쭝쭝쭝쭝쭝 내리면은 이렇게 해서 요게 법선 벡터죠. 그쵸? 요게 XY 평면의 법선 벡터인데 내가 지금 알고 싶은 게 지금 L에다가 얘랑 이 평면이랑 이루는 이 각도를 곱해서 L 코사인 세타를 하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루트 5가 나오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은 보시면 지금 나는 이 벡터가 ABC라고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벡터가 XY 평면이니까 001이죠. 그쵸? Z축이 방향 벡터니까. 그리고 여기서 여기를 알파라고 두시면은, 알파? 뭐라고 둘까? M이라고 두시면은 여기서 이제 코사인 M을 구할 때 어떻게 해요? 내적을 통해서 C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C 맞지? 예. 곱하기 코사인 M 이렇게 나와요. 근데 지금 보시면 M 플러스 세타가 몇 도예요? 90도죠. 그쵸? M 플러스 세타가 90도이기 때문에 지금 M이 뭐냐면은 90도 마이너스 세타죠. 그쵸? 그래서 M 자리에 이렇게 흉 들어가 주시면 얘가 이제 사인 세타로 변해요. 그럼 이제 사인 세타가 뭐가 되냐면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분의 C 이렇게 되고요. 또 마찬가지로 지금 마찬가지로 또 오케이. 지금 이렇게 내가 지금 너무 어렵게 보고 있나? 잠깐만. 내가 지금 너무 어렵나? XY 평면 위로 정사영. XY 평면 위로 정사영을 때렸으면 아닌데. 그냥 밀고 가볼게요. 사인 세타가 지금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분의 C 이렇게 나올 거고요. 지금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얘 갖고 하면은 똑같이 이제 세타가 다르겠죠? 이제 세타 1, 세타 1. 이번에 YZ 평면에 이루는 거니까. 그치? 그러면 아, 달릴까 말까 고민되는데 달려볼게요. L 코사인 세타 2는 이제 또 루트 7 이렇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또 똑같이 해보시면 이 YZ 평면 위로는 지금 1,0,0 여기가 법선이니까 아마 사인 세타 2 하고 뭐가 나올 거냐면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다 똑같을 거고, 네, 내적값이 이제 a가 되겠죠. 그쵸? 어차피 a, b, c 이거의 방향이 a, b, c니까 분의 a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L 코사인 세타 3 해주시면 얘가 이제 29, 그 다음에 ZX 평면이면 지금 0, 1, 0이죠. 그쵸? 그러면은 사인 세타 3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분의 b 이렇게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다 L로 나눠주신 다음에 L로 나눠주시고 L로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1이잖아요. 그쵸? 그걸 활용해 보면 L제곱분의 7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분의 a제곱 이거 하나 나올 거고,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l제곱분의 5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분의 c제곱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l제곱분의 또 뭐야, l제곱분의 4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분의 b제곱 이렇게 나와서 얘네 셋이 더하면 1이죠. 그쵸? 그래버리면 이제 l제곱분의 7 더하기 5 더하기 4 이게 지금 1이다 해서 7 더하기 5 더하기 4가 l제곱이다 하면은 이제 12, 16, 16이고 l이 4, l이 4. 나 뭐 계산 실수했냐? 아, 뭐 잘못했어. 5, 7, 7, 5, 4, 5, 7, 4, L제곱 12, 16. 아, 뭐야. 아, 뻘짓한 거 찾았어. 뻘짓한 거 찾았는데 뭐냐면은 여기서 이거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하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같은 게 아니라 더해서 1인 거죠. 그쵸? 아니, 더한 게 지금 1이죠. 지금. 더한 게 1이죠. 더한 게 1이고 그러면은 아이, 내가 멍청했어. 미안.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거 쭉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L 제곱분의 16 더하기 1은 3인가? 이렇게 되죠. 그쵸? 그래서 2 되고, 그래서 L제곱이 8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L이 2루트 2 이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겠죠. 그쵸? 아, 답지풀이는 한번 봐보세요. 아마 나랑 다를 것 같거든요. 나랑 다를 것 같은데 뭐 원리는 똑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잘 보시고 이해 잘 한번 해보세요. 내가 한 풀이대로 이해하는 게 좀 여러 가지 방식에 다 적용하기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오케이?